위급할 때는 119 눌러, 안 위급할 때엔 110 눌러. 안녕하십니까? 불편해도 괜찮아 시청자 여러분, 트로트 특전사 가수 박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와우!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내가 쏜다 한 잔에. 월요일은 원래 먹는 날. 요즘 MZ 세대들 사이에서 등산이 취미로 요새 유행이라고 하거든요. 여러분, 등산 가면 땀도 나고 운동도 되고 정말 좋습니다. 공기도 좋고 고. 그런데 초보 등산객 증가 이후 산악사고 급증. 2021년 산악사고 총 출동 건수 11,952건. 사실 저 같은 프로 등산러들도 산속에서 예기치 못한 상황이 발생하게 되면 내 위치를 신속하게 구조기관에 알려야 되는데, 만약 그렇게 안 될 시에 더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구조 골든타임을 놓치기 쉬운 산악사고. 잠깐만. 이거 어디지? 산속에서 조난당했을 때 내 위치를 어떻게 알려줄 수 있죠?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걱정하지 마십시오. 바로 산속에서 우리 조난당했을 때 우리의 생명을 살려줄 수 있는 생명번호가 있습니다. 바로 여기 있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여기, 여기. 바로 다목적 위치 표지판.
긴급 상황이 발생하면 119에 이 번호를 말하고 구조를 요청하면 됩니다.
여러분, 여기 보이십니까? 이게 바로 전주번호 차리입니다. 전신주로 구조 요청을? 네, 이렇게 전신주에 부착된 번호판은요, 반경 25m 안에 위치 파악이 가능해서 신속히 환자 위치를 파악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생명을 살리는 번호판은요, 우리 일상생활 곳곳에 있습니다. 승강기에도 고유 번호가 있고 고속도로에도 시점 표지판이 있습니다. 터널 내 위치 번호판도 있는 거 아시죠? 재난 상황 시 생명을 보호하는 생명 번호판들. 불편해도 괜찮아 시청자 여러분, 언제 어디서 발생할지 모르는 사고를 대비해서 조금 불편하더라도 곳곳에 위치해 있는 생명 번호판을 확인하고 기억하는 습관을 가지는 건 어떨까요?